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서 계신 708호실은 서양 미술사에서 매우 특별한 순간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이 방은 바로 르네상스 이전과 이후의 경계선에 있는 중요한 작품들로 채워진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르네상스는 재탄생 또는 부활을 뜻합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찬란한 예술을 다시 탐구하려는 움직임에서 시작된 이 시기는 중세 회화가 보여주었던 평면적이고 상징 위주의 표현들을 혁신적으로 바꿨습니다. 중세 미술의 대표적 형태는 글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그림 성경이었습니다. 인물들의 표정은 감정이 없고 굳어있으며 황금빛 배경은 신성함을 강조하기 위한 장치였죠. 그러나 르네상스 회화는 단순한 이야기 전달을 넘어 삶의 자연스러움과 감정, 그리고 현실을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입체적인 인물, 명암법, 원근법, 사실적인 풍경 표현, 이 모든 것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르네상스의 시작을 칼로 자르듯 구분할 수는 없지만 미술학자들은 대체로 조토를 기점으로 르네상스 회화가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치마부에의 작품과 그의 제자인 조토의 작품을 함께 비교해보는 것이 중세 회화와 르네상스 회화 경계의 차이점을 확인하는 데 의미가 있죠. 먼저 왼쪽에 걸린 작품을 보실까요? 그림의 제목은 천사들에 둘러싸인 옥좌의 성모자로 치마부에가 1280년경 피렌체의 산타 트리니타 성당을 장식하기 위해 그린 제단화입니다. 높이 약 4.2m에 달하는 이 작품은 중세 회화가 도달할 수 있었던 최고 수준의 상징과 장식미를 보여줍니다. 황금빛 배경 속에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가 정면을 응시하고 있고 천사들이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물들은 여전히 평면적이고 경직되어 있죠. 이는 당시 유행했던 비잔틴 양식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옆 조토의 작품을 함께 볼까요? 제목은 오상 성은을 받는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입니다. 이 제단화는 1300년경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 성당에 봉헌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우선 먼저 보이는 것이 이 그림의 주인공은 예수나 성모 마리아가 아닙니다. 이 그림의 주인공인 성 프란체스코는 가난한 이들을 사랑하고 새와 동물들에게 설교하며 자연을 찬미했던 성인입니다. 조토는 바로 이 성인의 삶에 깊이 매료되어 그와 관련된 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작품이 르네상스 시대를 연 그림으로 평가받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제자는 스승의 화풍을 따라가기 마련인데 이 작품은 스승인 치마부에의 그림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 프란체스코의 옷주름을 보세요. 빛과 그림자를 통해 인물의 무게와 부피감이 느껴집니다. 스승의 그림과 비교했을 때 옷주름의 표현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운명을 받아들이는 숭고한 감정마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조토는 황금빛 배경을 과감히 버리고 성 프란체스코가 서 있는 바위산과 교회를 그렸습니다. 완벽하진 않아도 원근감이 느껴지는 최초의 풍경입니다. 지금 보면 어설픈 그림 같지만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회화가 현실을 담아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그림의 하단 오른쪽에는 프란체스코의 주요 일대기와 업적을 그려놓았습니다. 이 사실적이고 세밀한 표현 방법도 당시로는 상당히 파격적인 기법이라고 평가됩니다. 상단의 오상 성흔을 전하고 있는 예수도 이전의 종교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상당히 파격적이고 인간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두 거장의 작품을 통해 르네상스의 경계를 느끼실 수 있었나요? 치마부에의 작품에서는 중세회화의 마지막 거장다운 화풍을, 조토의 작품에서는 이전까지 볼 수 없었던 사실성과 인간의 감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토가 르네상스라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연 화가로 평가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 전시실로 이동해 보실까요? 이 708호실의 오른쪽 문을 나서면 바로 706호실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보티첼리의 명작들을 볼 수 있는 르네상스 초기 회화 구역입니다. 저를 따라와 주세요.